저희 진짜 태닝 질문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여러분께서 궁금하셨던 태닝의 질문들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정말 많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태닝샵 대표님을 진짜 모시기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진짜 좋은 기회로 저희 대표님 만나뵙게 됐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다크홀릭 대표 백모 씨입니다.
<laughs> 박수!
<laughs>
더 지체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여러분께서 궁금하셨던 태닝의 질문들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바디 프로필을 앞두고 태닝을 몇 번 정도 진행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 바디 프로필 같은 경우는 십 회 정도를 저희는 권장하고 있고요. 십 회를 권하는 이유는 톤의 밸런스를 맞추기에는 한 십 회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면 다리 같은 부분은 상체보다는 좀 천천히 올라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밸런스를 위해서라면은 십 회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여러분 들으셨죠? 태닝 십 회 정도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태닝 후에 다시 피부색으로 돌아가는 데는 한 어느 정도 걸릴까요?
태닝이라는 거는 이제 피부기 때문에 피부에 대한 좀 어느 정도 이해도가 좀 필요합니다.
음, 음,
피부가 자외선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데미지를 입고 그 사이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이 다시 형성이 되고 그것들이 이제 반응을 해서 갈색으로 변하는 게 이제 태닝인데, 태닝을 중단하고 나서 피부가 재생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음, 음. 네.
그 통상적으로 한 이십팔 일 후 정도부터는 서서히 본인의 피부로 천천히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면 태닝 이후 태닝을 중단하고 나서 한 통상적으로 이십팔 일 정도 후면 원래 피부색으로 돌아간다는.
중단하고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하죠.
아, 네. 이십팔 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또 정말 많은 분들께서 주셨던 질문이에요. 색소 침착이 심할 경우에 태닝으로 커버가 가능할까요?
어, 그럼요. 특히 이제 뭐 왁싱을 했는데 뽀송뽀송하게 일반 피부처럼 기대를 했는데 이제 오골계처럼 약간 색깔이 좀 다른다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태닝을 이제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결론적으로는 색소 침착으로 인한 것은 맞춰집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음.
대신에 감안하셔야 할 게 전체적인 피부의 톤이 같아져야지 가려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까매진다라고 생각을 하, 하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렇죠. 음, 색소 침착, 태닝으로 커버 가능합니다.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요. 반팔 자국으로 피부가 탔을 경우에 태닝으로 커버가 가능할까요?
커버가 가능하죠.
음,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도 조기축구라든지 그 다음에 골프, 그렇죠.
그렇죠. 뭐 자전거, 음,
그 다음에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특히 손만 이렇게 타서 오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체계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피부 톤이 맞춰지는 단계를 체크를 하면서 또 들어가는 강도라든지 시간을 체크를 해가면서 상의를 하면서 맞춰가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한 사람 피부마다 다르겠지만 한 오 회에서 한 십 회, 뭐 적당한 횟수를 대략적으로 말씀 주실 수 있으실까요?
한 오 회에서 십오 회 정도를 생각하시는 게 어느 정도 톤을 맞추는 데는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음, 네, 그렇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통상적으로 뭐 오 회에서 맞추실 수도 있고 십오 회까지 음. 가실 수도 있다고 하네요. 또 이 질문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요즘 화이트 태닝도 정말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연예인들 보면 화이트 태닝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이 화이트 태닝 단순히 피부를 하얘지기 위해서 하는 걸까요?
화이트 태닝은 원래 이름은 화이트 태닝이 아니에요. 콜라겐 테라피 혹은 이제 red light therapy라고 하는 적외선을 이용한 그런 피부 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화이트 태닝의 대표적인 효과는 본인의 원래 피부색보다는 더 하얘지지는 않, 않아요.
음,
본인이 갖고 있는 피부로 다시 되돌려준다는 그런 것에 이제 의의를 가지고 접근하시면 만족도를 얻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재생에 가깝다는 말씀이시겠네요.
어, 그렇죠.
잡티나 기미 뭐 이런 것들을 조금 회복시켜주는 효과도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상처 회복이라든지 이런 곳에도 효과가 있고요.
음, 오. 그럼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한 몇 회 정도 받았을 때 효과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십 회 이상은 거의 무조건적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왜냐면은 피부 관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꾸준하게 가셔야지 크게 만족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음. 화이트 태닝, 뭐 오 회, 십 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받았을 때 아주 좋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시네요. 자, 그렇다면 또 하나의 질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닝하실 시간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이 태닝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스프레이 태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스프레이 태닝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스프레이를 통해서 피부를 염색시킨다, 착색을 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그래도 색을 입혀서 촬영이라든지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은 있지만 대신에 이제 씻고 이런 과정에서 얼룩짐 현상이 좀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또 촬영 때 이렇게 오셔서 보면은 손, 발만 유독 이렇게 좀 까매져서 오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음.
이런 걸 좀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어, 그거는 이제 잘 씻어내는 방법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가님한테 보정으로 좀, 좀 날려달라고.
음, 요청을 드리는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 들으셨죠? 스프레이 태닝, 촬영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씻는 과정에서 색상이 균일하지 않게 빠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손발만 까매질 수 있으니 열심히 닦아주셔야 된다는 점 명심하세요. 자, 그렇다면 다음 질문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태닝의 부작용에 대한 종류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부작용은 태닝 후에 이제 가려움, 가려움, 그 다음에 피부가 붉어짐, 따가움, 이런 증상들이 있겠고, 그 다음에 너무 과하게 했을 경우에는 뭐 기미, 그렇죠.
음, 그렇죠. 음, 음. 아, 기미?
너무 과하게 했을 경우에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아, 위험하네요. 그렇다면 이런 증상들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셨을 때 항상 그 샵에 상주하는 분이랑 피부 상태에 대해서 항상 많은 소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그런 강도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게 들어가는 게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그렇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부작용이 결국은 보습이랑도 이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보습 제품 중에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제품이 있으실까요?
그냥 알로에가 답인 것 같습니다.
아, 알로에.
알로에만큼 진정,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제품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리고 간혹 가다가 태닝 전용 보습 제품이라고 이건 어떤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음, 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꼭 태닝 전용 보습 제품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 로션에도 들어있는 성분이 알로에베라예요.
음, 그러네요.
진정을 시켜주는 게 최고기 때문에, 그리고 보습을 시켜주기 위해서라면은 샤워 후 바디로션 좋은 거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렇다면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샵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잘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게 어떤 거 있을지 명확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샵마다 이제 영업 스타일이라든지 기계, 그리고 사용하게 되는 로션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 충분한 상담과 그게 맞춰서 들어가는 체계적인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또 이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이 관리가 잘 돼 있는 샵을 고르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뭐 로션, 태닝 주기 뭐 이런 것들이 다 잘 관리가 되고 있는 샵을 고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여러분, 이렇게 다크홀릭의 대표님 모시고 여러 가지 질문들 여쭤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대표님, 어떻게 잘 하신 것 같나요?
뭐 잘 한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laughs> 태닝이라는 것을 하실 때 어느 정도 좀 고민을 해보고 결정하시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첫 출연이시고 조금 부담스러우셨을 텐데도 이렇게 흔쾌하게 이쪽에 자리해주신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 태닝에 대한 정보 여기서 쏙쏙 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